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Gimbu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아, 제가 영상을 기획한 컨텐츠가 되게 많았는데 다 망가졌어요. 왜냐면 아 이게 배기음을 좀 이쁘게 담고 싶었는데 아니 어떻게 해도 배기음이 이쁘게 안 담기는 거예요. 이게 씨비알 육오공알 이크러쉬 자체의 배기음이 제가 듣기도 좋고 같이 타시는 분하고 같이 탈 때도 되게 좋았거든요. 그래서 어, 요 이쁜 배기음을 영상으로 좀 잘 전달해 드리고 싶다, 요 목표를 가지고 진짜 영상 못 올린 이 주 동안 배기음 테스트만 했어요. 근데 이게 확실히 제가 직접 듣는 거랑 이게 마이크로 녹음하는 거랑 또 유튜브에 또 올리는 거랑 다 다르더라고요, 배기음 소리가. 그래서 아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답이 있을까 고민을 한 이 주 동안 엄청나게 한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실제로 들으면 괜찮은데 이상하게 유튜브에만 올리면 좀 이상한 것 같아요, 그냥 제 느낌이. 그래서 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또 여러분들한테 좀 조언도 좀 구하고, 그래서 지금 생각한 게 그 보정 어플 있잖아요. 그 영상 편집 어플에 그 이펙트를 줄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기능이 뭐 많지는 않던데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해봤어요. 그래서 그 중에서 하나 그래도 들으시는 분들이 괜찮은 게 있으시다면 그걸로 좀 그냥 에이에스엠알 영상은 배기음 담는 영상은 그냥 그걸로 그냥 쭉 한번 해볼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너무 아쉬워요. 이게 정말 배기음 좋거든요. 지금 이렇게 제가 헬멧을 쓰고도 이 크러치 타고 다니면서 이제 요즘에 제가 그 초회점검 갔다 왔잖아요. 천 킬로미터 넘어서 갔다 왔는데 이제 슬슬 좀 알피엠을 올릴까 생각을 하고, 제가 천 킬로미터 전까지는 웬만하면 사천을 안 넘겼어요. 거기서 또 이제 강북 때려주면서 웬만하면 사천 넘지 말아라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이제 안 넘고 있다가 초회 점검 다녀오고 나서 이제 한 오천, 육천 이 정도까지 좀 올려봤는데 확실히 배기음이 고알피엠 갈수록 더 제 귀에는 듣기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이걸 좀 전달 좀 해드리고 싶다. 외전 영상 보면 제가 항상 그 알피엠 조금만 올려서 되게 심심한 배기음만 들으셨을 것 같아서 아 요거 한번 녹음해야겠다 했는데 어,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일단 이펙트로 좀 어떻게 좀 커버? 커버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? 뭐 아무튼 좀 그렇게 지금 생각 중입니다.
근데 확실히 초회 점검을 다녀오고 제가 알피엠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어, 요즘에 확실히 더 바이크 타는 게 재미있는 것 같아요. 제가 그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전에 초회 점검 가기 전에는 사천까지만 땡겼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어, 육오공알이 힘도 있고 잘 나가는 바이크라고 알고 있는데 어, 왜 이렇게 힘이 없지? 왜 이렇게 좀 잘 안 나가는 것 같지? 라고 이제 생각한 적이 있었어요. 알피엠 올리지도 않았으면서. 여기서도 이제 바린이 티가 나는 거죠. 뭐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요즘에는 좀 육천 알피엠 정도까지는 올리는데, 아, 확실히 힘이 있고 잘 나가는, 잘 나간다고 말씀들을 왜 하시는지 이제 좀 알 것 같아요. 진짜 원, 저는 어차피 뭐 많이 쏘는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가 원하는 그 힘과 속도가 그냥 바로바로 나와서 어, 정말 요즘 들어서 다시 한번 또 이놈 사길 잘했다. 클러치 조작도 안 해도 되죠, 일단. 그리고 힘을 내가 원하는 대로 내줄 수 있는 바이크. 그 입문자들한테는 정말 다시 한번 느끼지만 최고 같아요. 어, 정말 잘 샀습니다. 잘 산 건 둘째치고 지금 배기음 때문에 스트레스가 지금 이 주 내내 스트레스를 받아서 아 진짜 그 아무것도 못하고 온통 오로지 정신을 이놈한테 줬어요. 아 어떻게. 그래서 제가 녹음기도 샀잖아요. 그 뭐야 그 줌사의 그 H, 에이치 원 엔인가 뭐 아무튼 그걸 해봤는데 어 그것도 아 뭐랄까 피크를 친다 그래야 되나? 그 이제 깨진다 그러죠? 그게 너무 심해요. 그래서 이 위, 제가 아무래도 가방 위치가 바로 머플러 옆에, 옆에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피크를 좀 치는 것 같은데, 그래도 위치도 이제 힙색을 하나 따로 사서, 그 다른 유튜버 분 보니까 힙색을 저 리어 백 밑에다가 그 뒷바퀴 위에 있죠? 그 거기에다가 힙색을 달고 하면 배기음이 잘 담긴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 최후의 보루로 그것도 지금 생각하고 있으니까 음, 배기음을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, 일단은 제가 그 찍어놓은 그 연습 테스트 영상이 있어요. 그 제로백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최대한 백 킬로미터까지 알피엠 올려서 그 찍은 영상이 있는데, 그 영상을 한번 올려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 제일 그래도 유튜브로 듣기 좀 괜찮다 싶으신 거 있으시면은 댓글로 꼭 좀 의견 좀 부탁드립니다. 이게 좀 다수결로 좀 많이 나오는 걸로, 그래도 많이 나왔다는 건 듣기 그나마 좀 편하셨다고, 편하시다고 생각하는 거기 때문에 아무튼 좀 부탁드립니다. 네, 제가 아무튼 지금 올려드릴게요.
일단 그 이펙트로 실험한 영상은 지금 보신 그대로고요. 여러 가지 좀 이펙트를 줘서 음질을 좀 다르게 좀 해봤는데 좀 괜찮은 게 있으시면 말씀 좀 해주십시오. 지금도 알피엠 좀 높여서 가는데 제가 지금 듣기로는 이 배기음 되게 좋거든요. 뭐 사기통의 그 특유의 그 약간 뭐랄까 고, 고급스럽다 그래야 되나? 아무튼 제가 너무 마음에 드는 배기음인데 아 이게 백 퍼센트 안 당겨요. 아, 오늘 영상은 배기음 때문에 제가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. 그래서 영상도 잘 못 올라갔습니다 라고 하는 이제 변명문 같은 <laughs> 영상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일단 한번 찍어봤고요. 영상 꼭 보시고 댓글 꼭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래도 그나마 얘가 듣기 편하다 이런 거라도 있으시면 꼭 의견 좀 주십시오. 저는 오늘 일이 늦게 끝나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구래동 왔거든요. 김포 구래동에 왔는데 죄다 술집이고 뭐 밥집을 연 데가 없네요. 일단 한번 크게 한번 돌고 밥을 간단하게 먹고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무튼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이번에 좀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.